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자, ADC 쪽에 이제 악셀을 밟고 있습니다. 신약기업으로 체질 개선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오늘 수급상으로는 이제 기관 쪽에서는 6거래일 연속 일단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주가는 종가상으로 좀 아쉽게도 다시 20만원에 마감됐는데요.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개장 전 미증시 선물 흐름부터 좀 살펴봐 드리면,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헤드라인에도 중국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중국이 이제 팬데믹 이후로 처음으로 굉장히 강한 이제 경기 부양책을 썼습니다. 최근에 이제 뭐 부동산이라든지 이제 뭐 디플레 우려 이런 부분들이 있는 상황에서 이제 미국과 마찬가지 여기도 이제 0.5% 금리 인하를 파격적으로 하면서 이 중국 관련되는 대표적인 뭐 중국 소비주라든지 중국의 국적을 하고 있는 상장기업이라든지 철강, 뭐 화학 이런 종목들이 이제 국내 시장에서도 영향을 좀 받았던 부분인데요. 그리고 이제 선물 관련되는 부분들은 지금 보면 약보합세 흐름으로 큰 흐름이 보이고 있지 않는 부분들이 이제 경제에 관련되는 좀 주의스러운 눈치를 계속 유지해 주고 있다. 이번 주에 이제 PCE 지표도 나오고 뭐 이제 부동산 관련되는 지표라든지 소매 판매 지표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금리 인하가 이 선제적인 이제 침체를 막기 위한 어떤 봄성 이제 금리 인하인지 경기 둔화로 가는지 여기에 따라서 이제 시장이 계속 이제 방향성을 이제 수정하고 있다, 뭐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트럼프 이제 전 대통령과 해리스 부통령 간의 이제 지지율 관련되는 부분들이 등락을 하면서 이 관련되는 뭐 이 대체에너지라든지 2차 전지라든지 요 부분들의 어떤 희비도 좀 갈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또 이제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에 내일 또 이제 반도체 관련되는 부분에도 영향을 뭐 줄 수 있는 어떤 부분이죠. 오늘 전체적인 어떤 시장의 흐름들을 좀 살펴봐 드리면, 오늘도 이제 선물 쪽에서는 일단 매수, 외국인들이 이제 오전장에는 코스닥 좀 매도했는데요. 이제 코스닥 다시 매수고요. 그 다음에 여전히 거래소에서는 매도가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국내 기관 쪽에서는 금융투자 중심으로 일단 매수고, 개인들도 소폭 매수에 나서면서 장 초반의 분위기를 이제 오장에는 이제 금투세 관련되는 부분에서 뭐 유예냐 진행이냐 이것도 한 달 있다가 결정하겠다, 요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오장에 다시 빠져버렸죠. 그래서 중국 관련되는 관련주라든지 어제 이제 value up 관련되는 이제 지수가 공개가 되고 편입 종목이 나오면서 아침에는 이제 그 관련 종목들이 움직였다가 오후에 이제 이런 부분들의 영향으로 지수는 코스피가 1.34 빠지면서 다시 2600선 밑으로 내려갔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제 코스피 대비해서는 강한 흐름이 나왔던 게 이게 이제 금투세 관련되는 부분이 이제 코스닥 종목의 이제 개인들하고 연관이 되기 때문에 그런 흐름들로 갔다가 이 부분 영향을 받으면서 다시 또 1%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종목으로 보시게 되면 상승 종목 수보다는 하락 종목 수가 뭐 한 250개 정도 더 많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등했다고 봅니다. 소폭 이제 하락 종목 수가 좀 많은 정도였죠. 그래서 지수 형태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견조하게 이제 코스피가 장중에 아침에는 이제 2663까지 가면서 이 갭을 메꾸는 작업을 하다가 이제 다시 연봉이 나오면서 21선 아래로 내려와서 2600선 밑으로 좀 내려갔습니다. 거래량 좀 나오면서. 그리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계속 견조했죠. 700선 밑단에서 770선까지 올라오면서 여기도 보면 이 9월 초에 갭을 메꾸는 어떤 흐름을 갖다가 이제 연봉이 거래량이 이제 9월달 거래에서는 이게 지금 가장 크죠. 예, 그러면서 이제 좀 아쉬운 어떤 연봉이 나와서 좀 이제 거래가 좀 실려서 이제 좀 내려간 부분이고, 종목으로 보시게 되면 여전히 이제 삼성전자 관련되는 부분들을 보시게 되면 오늘도 삼성전자 쪽에 880만 주 매도가 나오면서 이제 62,200원이니까 9월 19일에 장중에 이제 저가를 종가상으로 뭐 내려가서 계속 이제 52주 신저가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는 게 삼성전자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매도 부분들을 이제 개인들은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고요. 기관들도 보시면 7거래일 연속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침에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17만원 부근까지 갔던 부분인데, 하이닉스는 이제 삼성전자하고 좀 수급이 달라요. 오늘은 외국인들도 좀 매수를 해주고 기관들도 매수를 해주고, 개인들은 오히려 또 하이닉스가 아침에 올라왔을 때 좀 소폭 좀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삼성전자 쪽에 집중적인 어떤 매도세가 이어지면서 반도체 소부장주들도 종목별로 좀 등락을 하는 모습이고, 이제 테슬라의 이제 뭐 3분기 인도량이라든지 로보택시, 그 다음에 27일에 있는 중국산 전기차 관련되는 관세율의 4배 인상, 그 다음에 뭐 폭스바겐의 이제 독일의 이제 보조금 관련되는 뭐 재개 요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금리나 뭐 해리스 부통령의 이제 지지율 이런 영향이 2차전지 쪽에 있으면서 미국 쪽에서도 2차전지가 좀 뭐 강하게 올라오면서 흐름들이 괜찮았는데, 오늘은 에코프로 이제 HN이 강하게 좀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 LG엔솔 같은 경우는 뭐 강보합권이고요. 전반적으로 아침의 분위기가 조금 이제 윗꼬리 형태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놨던 부분이 아쉽죠. 장비 쪽에서도 뭐 윤성 FNC라든지 뭐 PNT라든지 여기에도 뭐 해당되고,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주는 오히려 지금 이제 금리 인하를 빅컷을 하고 난 다음에 오늘도 보시게 되면 알테오젠이 이제 오후에 빠졌죠. 이게 이제 오후장에 이제 금투세 관련되는 부분에 이제 민주당 쪽에 이제 유예 관련되는 부분이 한 달 이후에나 이제 결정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좀 2시 넘어가면서 이제 물량들이 더 좀 나오면서 좀 빠지는 흐름을 보이면서 이 알테오젠이 빠지면서 이제 나머지 이제 뭐 ABL 바이오라든지 뭐 오스코텍이라든지 유한양행이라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조정이었고, 대형주 쪽에서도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아침에 이제 110만원대까지 갔다가 이제 음봉이 나오면서 볼벤 태깅이 조금 이제 실패로 갔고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제 이제 그 코리아 밸류업 지수의 편입 관련되어서 요게 이제 전체로 보게 되면 편입 종목 이제 비중을 보게 되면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다음으로 셀트리온의 비중이 높아요. 이 밸류업 지수 관련되어서. 그래서 코스피 200의 지수에 차지하는 거는 2.6%입니다만 밸류업 지수 내 비중이 7.1%니까 수급 효과를 이제 볼 수 있는 어떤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만, 오히려 이제 sell on 분위기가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이 밸류업 지수 관련되는 종목들이 아침에 올라갔다가 다 빠지는 흐름을 셀트리온도 같이 좀 연동하는 모습을 좀 보이면서 다시 이제 종가상으로 20만원대, 예, 그리고 시간에 또 200원 빠져서 19만 9,600원에 좀 빠져서 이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만, 예, 기관 쪽은 이제 6거래 일단 매수를 해줬고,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오늘 다시 매도로 좀 전환이 되는 모습이었고, 프로그램 쪽도 이제 소폭 매도, 그 다음에 창구 쪽에서는 공매도인 이제 신한, JP모간 요쪽에서 일단 매도가 좀 집중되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뭔가 좀 이제 넘어갈 만한 위치일 때마다 항상 뭐 윗꼬리, 그 다음에 음봉이 나오면서 이제 전형적인 박스권 흐름을 아직까지도 좀 벗어나지 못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펀더멘탈의 개선은 계속 이제 나오고 있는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특히나 이제 이 ADC 관련되는 부분에서 시간을 줄이고 기존의 항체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하고 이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ADC의 이제 악셀을 밟고 있는데요. 그래서 후보 물질 두 종을 이제 공개를 하고 11월 달에는 비임상 데이터 소개할 만큼 속도를 내고 있는 그러니까 이제 신약 개발하면 보통 뭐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플랫폼 기술인 ADC 쪽 관련되는 부분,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개발 중인 ADC 신약 후보 물질 두 종을 연내에 공개할 계획으로 빠르면 이제 11월 정도에 이제 이 부분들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29년도, 2030년도 전에 상업화 관련되는 목표로 잡고 있으니까 지금 ADC 쪽의 신약 3개, 다중항체 신약 3종 그 선정하고 이제 개발에 좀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이죠. 작년에 이제 서정진 회장이 이제 복귀 이후에 이제 M&A라든지 기존의 바이오시밀러에서 좀 이제 level up을 할 수 있는 신약 개발 회사의 기업으로 가야 이제 multiple도 이제 상향이 되는 어떤 부분이겠죠. 장기적으로는 이제 전체 매출의 40%가 이제 신약으로 채우겠다는 이제 목표도 지금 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ADC는 이제 항체 치료제의 일종의 바이오 베타의 개념이죠. 그러니까 이 A가 antibody 항체고 이제 D가 드럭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이제 결합시키는 conjugator가 ADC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포독성 항암제는 굉장히 효과는 좋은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이제 항체하고 이제 링크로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타켓으로 가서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를 문제 있는 이제 그 세포 내 쪽으로 들어가서 터트려 가지고 효과를 내는데, 2019년도에 이제 엔허투가 이제 좋은 효과를 보이면서 이제 블록버스터가 되면서 ADC 쪽에서는 국내에서는 이제 리가켐 바이오가 가장 이제 주가 측면에서 있는데, ADC 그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이 ADC 개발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떤 링크 기술이라든지 항체 관련되는 부분 어떻게 붙이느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러 이제 뭐 익수다라든지 피노바이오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기술 제휴를 하면서 지금 개발의 속도를 좀 높이고 있는 거죠. 그리고 2022년도에 1조 7천억대의 이제 플랫폼 기술 실시 옵션 계약을 도입했고, 최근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피노바이오 쪽 관련돼서 milestone 이야기들도 지금 뭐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원활하게 되면 짐펜트라의 어떤 직판 상용화의 어떤 성공을 얹으면 나머지 부분들이 이제 주가 측면에서도 이제 중기 라인에서는 좋은 흐름을 볼 수 있는 뭐 기대감은 높아진다. 근데 오늘 이제 이 연봉이 좀 났기 때문에 바로 이제 내일 또 다시 또 돌리는 20만 3,500원 윗단 20만 5천원 여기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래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추세의 어떤 강함도 이 박스권 상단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강력한 양봉이 거래량과 동반해서 나오는 어떤 모습이 좀 필요하죠. 마치 이제 이 8월 달에 이 장대 연봉, 장대 양봉 이렇게 나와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차트상에서 좀 중요한 어떤 부분인데, 이 흐름들이 이제 9월 달에 남아있는 일정에서 좀 나오는지 여부 좀 기대감을 가지시면서 흐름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